안녕하십니까. 전공교육혁신센터장 안영창 교수입니다. 여러분들께 이천이십 년 이 학기에 개설되는 창의융합교육과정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피엔스의 저자로 알려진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 교수는 이십일 세기를 위한 이십일 가지의 제언이라는 책에서 인류에게 닥친 커다란 위기 중 하나로 인공지능과 생명공학의 발달로 근미래에 무용계급이 등장할 것이라 예견하면서 이를 위하여 백 세 시대에 인간은 죽을 때까지 자신을 바꿔나갈 능력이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자기 전공 분야 한 분야만 잘하면 이 사회에서 전문가로 인정받고 직업적인 안정성을 누릴 수 있었지만 이제는 전혀 다른 패러다임이 우리 사회를 지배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앞으로 십 년 내지 이십 년 이내에 대부분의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지배할 가능성이 매우 크고 중요한 의사결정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의사결정이 주로, 주를 이룰 것이며 효율적인 마케팅을 위해서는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어떤 전공을 하든 어떤 분야에 종사하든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대한 기본 지식 없이는 여러분의 전공 분야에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음. 우리 대학은, 어, 이런 시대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하여 금번 이 학기부터 창의융합교육과정으로 빅데이터 트랙과 유튜브 크리에이터 트랙을 개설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이 학기 창의융합교육과정에 지원하여 여러분의 미래를 알차게 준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전공 영역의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원하는 형태로 처리할 수 있는 자, 그 우리 그 창의융합 교육과정을 한번 정의를 해보면요. 어, 재학생에게 다양한 그 진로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어, 학생 맞춤형 그 혁신 교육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교육 과정의 핵심 목표는 빅데이터, 유튜브 크리에이터 기초부터 배워 내 전공과 융합하자라는 것입니다. 어, 창의융합 교육 과정에서 운영하는 트랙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어, 빅데이터 트랙을 보겠습니다. 어, 교육 목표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활용한 데이터 기반 문제 해결을 위한 역량 습득인 동시에 본인의 전공 영역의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원하는 형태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것입니다.
어, 개설 현황, 현황을 살펴보면 첫 학기에는 파이썬 기초와 데이터 사이언스 개론, 두 번째 학기는 빅데이터 기초, 파이썬 프로그래밍 중급, 마지막 학기는 사 차 산업과 인공지능, 어, 파이썬 프로그래밍 응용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트랙입니다. 어, 교육 목표는 어, 스마트폰의 동영상 및 사진을 활용하여 나만의 영상을 제작하고 유튜브에 게시하는 능력을 어, 함양하는 것으로 본인 전공의 플랫폼에 대한 이해와 콘텐츠 제작, 운영, 마케팅 능력을 갖춘 일 인 미디어 창작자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개설 현황은 어, 첫 학기에는 어, 사 차 산업 이해, 어, 유튜브 커뮤니케이션, 두, 번, 두 번째 학기는 유튜브 영상 기획과 유튜브 영상 제작 기초, 어, 마지막 학기는 유튜브 영상 제작 응용, 어, 유튜브 영상 분석 및 마케팅입니다. 어, 지, 어, 지원 신청 기간 및 절차 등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대상은 어, 우리 대학의 재학생 중 전공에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며 이, 어, 이 년제 학, 학과는 일 학년 이 학기, 어, 삼, 사 년제 학과는 일 학년 이 학기 또는 이 학년 이 학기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이번 학기 지원자 신청은 팔월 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일 네 시까지이며 창의융합교육과정 지원서를 작성하여 어, 전공교육혁신센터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메일로 부탁드립니다. 어, 신청서 확인 후 선발된 수강자에게는 개별적으로 아마 그 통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추후 수강 신청은 어, 개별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교육과정 운영 방안입니다. 수업 시간은 매주 수요일 팔 교시 네 시부터 십일 교시 일곱 시 오십 분까지로 이 시간은 어, 전공 수업과 시간이 겹치지 않으므로 원하는 학생은 누구나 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어, 한 학생당 어, 한 트랙만 신청 가능하며 창의융합교육과정에서 신청한 학점은 어, 전공 학점에 포함되어 혹시 어, 중간에 포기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이수자 혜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수자 전원에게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일반 교과목과는 달리 그 A 학점 비율이 어, 우리 그 일반 교과목과는 달리 A 학점 비율이 우리 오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어, 졸업 시에 학위증과 동시에 이수증을 별도로 발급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창의융합 과정에 용기 있게 지원하여 여러분의 미래를 알차게 준비해 봅시다.